안녕하세요. 아름다운세계입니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얼굴 공개를 하는데 저 이상한 거 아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틴트 바르기를 해볼 거예요. 제가 처음 하는 틴트 바르기고, 그리고 다들 틴트 종류나 립밤 종류 같은 게 많게 준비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준비를 안 하거든요. 저는 짧고 좀 찐, 바로 좀 빠르게 하는 편이라 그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거치대 같은 게 없어요. 저는 저희 집에. 그래서 제가 각도 중에서 그거를 잘 안 되는데 그게 그래서 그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정말 짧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전 준비하는 것도 짧아요. <clears throat> 우선 립밤. 아무 색 없는 복숭아향 립밤입니다. 이렇게 이건 녹십자? 뭐지? 그 니베아 뭐 그런 종류처럼 얘는 근데 녹십자예요. 녹십자. 그리고 이거는 아리따움의 허니 멜팅 틴트 루비 자몽색이고요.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많이 발랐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둥글 모양이었고요. 이거는 아리따움의 아쿠아 틴트 스타일팜 주어시 틴트 그 체리로즈 색깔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베이스 립밤 그런 거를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이렇게 발라줬고요. 그리고 이 틴트밤을 안쪽에만 살짝 발라줍니다. 손거울로 바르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. 이렇게 발라줬고요. 지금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. 그럼 이렇게 해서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는 이 아쿠아 틴트를 이거 틴트밤 위에 발라줄 거예요. 틴트밤 위에 발라주시면은 훨씬 더 이쁘게 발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틴트밤 위에다가 바르실 때 주의하셔야 할 게, 이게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살짝 뭐가 묻어있는 것 같은데, 아무튼 저런 게 묻을 수 있는데, 묻을 수 있어요.
이렇게 발라줬습니다. 한번 전체 샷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발랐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 그냥 딱히 그냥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괜찮게 발려진 것 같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악플 되도록이면 달아주시지 마세요. 악플을 다실 거면 차라리 제가 방송을 할 때 부족한 거나 동영상을 찍을 때 부족한 거 그런 것 좀 알려주시든지 그렇게 해주시고 악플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신청, 질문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